샘의 나눔을 강같이 흘러 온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빗물나 기천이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신기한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가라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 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졌네. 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사 장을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하나님 말씀 봅니다. 전도서 삼 장을 보겠습니다. 전도서 삼 장 구약성경 구백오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어버릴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꼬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예배 속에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인생이 살다가 참 살다가 가는 인생, 주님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돌아보신 그 하나님을 새벽마다 찬양하고 감사하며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합니다.
아멘.
주님 들으시옵소서, 응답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주의 말씀의 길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 장 일 절을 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 이 인생이 보니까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우연이 있고, 인생이 시기가 있고 때로는 우연이 있어요. 그게 사람이 그 시기를 정하거나 우연한 일로 인해서 인생이 그 변하는 게 사람으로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그렇게 얘기하죠. 야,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구나. 마음대로 안 되죠. 자기 마음대로 될 것 같으면 <laughs> 안 됩니다. 하나님이 시기도 정하고 때로는 우연한 일을 이렇게 만나게 하죠. 우리 저기 성도님을 갖다가 만나리라고 뭐 생각이나 했습니까? 이 우연이라고 하는 게 내가 우리 저기 사모 만나는 것도 우연하게 만났어요. <laughs> 부흥회 갔다가 아니 어떤 저기 목사님이 내 저기 집회하는 데 왔다가 나보고 먼저 알았으니까 나를 소개해 주라고. 그 인생이 내가 만나고 싶다고 만나는 것 아니에요.
아멘.
내가 또 그 일을 하고 싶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아멘.
저도 이 목사가 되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는데 어떻게 내가 어떨 때는 강대상에 내가 있는 게 이상해요. <laughs> 내가, 내가 어떻게 목사가 됐을까? 여러분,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것 없습니다. 자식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예?
아멘.
내가 뭐 사고 파는 게 내 마음대로 됩니까? 이 모든 것이 다 시기와 때가 있는 거죠. 빨리 간다고 선착하는 게 아니라고.
음.
내가 빨리 달린다고 일 등 하는 것도 안 되니까 인생이. 아니 빨리 달리는 놈이 저 앞에 달다가 보니까는 그냥 쓰러지는 사람들도 있고, 늦게 달리는 것 같은데 아니 일 등도 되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범사에 기한을 정하고 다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인생을 살면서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이 모든 것이 누구나가 다 하나 없이 다 이런 과정을 지나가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이런 과정이 없을 거예요. 아니요. 여기 제가 오늘 본문에 말씀한 말씀이 어느 누구에게나 다 이런 과정이 다 지나가는 겁니다.
음.
그렇죠. 예. 제가 오늘 읽어드린 본문, 예. 이 말씀이 우리 인생에게 모두가 다 이렇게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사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음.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음.
십 절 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 보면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인생을 이제 살다가 오래 지나고 오면은 그 뭐 수고해서 많이 있고 없고 이게 별 문제가 관계가 없더라고 보니까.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못 살고 이런 차이지. 나이가 들면 이제 다 하나님께로 가는 그런 인생인 겁니다. 아무리 수고도 많이 하고 아무리 벌었고 아무리 좀 가난하게 사도 그 인생이 그 인생인 거예요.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다. 이 전도서는 솔로몬이 기록한 겁니다. 솔로몬이 꿈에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이 예, 저에게 꿈에 나타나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그렇게 물어, 물어봤을 때 지혜를 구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아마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보다도 가장 뛰어난 지혜를 준 것이 솔로몬입니다. 그래서 잠언도 기록했고 전도서도 기록했고 아가서도 기록했어요. 그래서 이 잠언이나 전도서를 읽어보면 우리 인생에 되어지는 그 모든 일들에 대한 지혜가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음.
전도서를, 잠언서를 읽으면 지혜가 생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아, 이 말씀이 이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범사의 기한이 있고 천하만세가 다 들 있을 다 때가 있나니 모든 일, 우리 인생 일들이 다 이렇게 지나가고 수고도 하고 다 어려움도 겪고 그러지만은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은 수고를 하고 아무리 어려움을 겪어도 사람에게는 영원한 안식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음, 아멘.
이게 없이 인생이 끝난다고 하면 얼마나 고달픕니까? 그 수많은 인생의 그 많은 그런 어려움을 지나가고 나중에는 그냥 동물처럼 그냥 죽어서 흙으로 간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그렇게 짓지 않았어요. 존귀하게 지었습니다. 존귀하게 지었다고 하는 것은 영원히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지으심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하나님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세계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죽지 않으시고 영원토록 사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영원토록 살지 않도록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다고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내가 돌아간다, 우리 어른들이 이제 내가 돌아간다. 어디로 돌아갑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사람이 이 땅에 살면서 이런저런 일을 많이 겪지만 결국은 그 인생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영원히 사는 하나님께서 그런 소망을 주신 것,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이 비록 때론 많은 시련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그 주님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우리는 그 영원토록 사는 곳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은혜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수고를 하고 인생이 이 땅에서 그저 끝나는 것 아니고 언젠가는 영원한 곳에 주님과 함께 사는 그날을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게 하시고 우리를 소망하게 하시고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그 많은 일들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고 결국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